어, 있잖아. 지금 현재 그 네가 이제 수학과 관련해서 선생님 니한테 얘기한 게 그거였잖아. 틀린 것 중에 내가 많이 풀었는데 풀었는데 접근이 안 되는 거 있어. 이걸 어떻게 내가 해야 될지 얘기를 많이 했지, 그지? 오늘 얘기하는 것은 이게 아니고 접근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접근 자체가 안 되는 걸 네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모든 메커니즘이 좀 비슷해. 접근 자체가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근데 봐. 접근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안 되냐면 있잖아. 같은 A, B가 있는데 어떤 A는 수업을 해주면 효과가 있고 B는 수업을 해주면 효과가 없어. 수업하는 사람이 다른 게 아니고 A, B가 달라서 그래. 그럼 네가 어떻게 해주냐면 어 문제 한 가져와 볼래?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 문제, 이 문제, 그치? 이 문제. 어. 니는 이렇게 풀었잖아. 이렇게 풀면 뭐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답지 보고 알았잖아. 아, 이렇게 푼다고 나왔잖아. 그리고 네가 나한테 하는 얘기 이거야. 이건 아주 좋은 거야. 선생님, 답지 보면 이해가 되는데 내가 다음에 풀 때는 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잖아. 그건 아주 좋은 거야, 알겠나? 왜냐면 공부를 하면서 내가 다음에 비슷한 문제 나올 때 내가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네가 고려하는 게 맞아. 그건 굉장히 좋은 거야. 근데 이제 했는데 풀어놓고 그냥 뭐 이것만 푸는 방법만 알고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 다음에 틀려. 그게 응용이 안 돼. 자, 그러면 이제 네 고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네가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있어. 뭐냐면 여기서 봐봐. 네 풀이 과정을 잘 봐봐. 그지? 어떻게 나냐면 로그 x는 a 더하기 b라 놨지, 그지? 물론 a가 에프엑스고 b가 지엑스야. 지표와 가수잖아. 근데 여기서 네 풀이 과정에서 봐봐봐. 지표와 가수라는 개념을 사용했어, 안 했어? 안 했지? 그럼 선생님 말하는 게 뭐예요? 네가 여기서 더 이상 접근이 안 되는 이유는 문제를 보고 파악해야 돼. 그러니까 잡아 어떤 문제를 푸는데 어떤 애는 접근이 됐고 문제를 받는 어떤 애는 접근이 안 됐어. 접근이 안 된 이유가 뭐야? 문제 분석을 정확하게 안 해서 접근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요점 이거 알겠지? 자, 여기서는 뭐가 문제야? 지표와 가수라는 개념이 들어와 있잖아. 그럼 이걸 정리할 때 지표라는 가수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정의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걸 사용하지 않아서 정의하면 더 이상 접근이 안 돼. 요쯤 이해되지? 자, 그리고 네가 이제 앞으로 분석한 모든 문제, 답지 보고 분석한 모든 문제는 왜 그렇게 푸느냐가 중요하거든.
근거가 어디에서 나와야 돼? 문제에서 나와야 돼. 문제에서 그걸 찾아야 돼. 아, 그러니까 니, 나, 나, 내가 니라면 이렇게 생각하지. 만약 로그 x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다. 에프엑스가 지표고 지엑스가 가수다 생각한다면 로그 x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뭐 정수와 소수로 요즘 바뀌었지, 그지? 정수와 소수다 그런다면 로그 x가 일 점 일이면 니처럼 놔두면 에프엑스가 영 점 오고 지엑스가 영 점 육이라도 관계없잖아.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거든. 로그 x가 일 점 일이면 에프엑스는 일이고 지엑스는 영 점 일이라는 거거든. 완전 다른 개념이다, 알겠나? 근데 이걸 굉장히 잘 생각해야 돼. 알겠지? 정수와 소수가 주어졌다는 것이 굉장히 큰 힌트야. 네가 그 힌트를 사용할 줄 모르는 거야. 그자? 자, 그럼 이걸 오답 정의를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오답 정의 이렇게 하는 거야. 요 힌트가 주어졌을 때, 요 식이 주어졌을 때, 어? 정수를 먼저 잡아야 돼. 알겠나? 에프엑스 범위를 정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봐봐. 니, 니 풀이 과정 좀 봐봐. 이 풀이 과정 보면은 이마가 이렇게 놨잖아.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떨어져 놨어, 안 놨어? 떨어져 놓은 거야. 지엑스는 소수니까 요 곱하면 소수고지. 어? 어쨌든 물론 소수가 아니지. n 더하기 일이 있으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정수와 소수를 요래 놓고 에프엑스가 요걸 한다면은 지엑스는 요게 될 거고, 에프엑스가 정수니까 요걸 한다면 지엑스는 요게 될 거고, 에프엑스가 요걸 한다면 지엑스는 요게 될 거고, 이렇게 쪽쪽쪽 넣다 보면 뭐가 나와? 관계식이 나온다는 거야. 자, 여기서 네가 뭐가 접근 안 되는지 알겠지? 지표와 가수라는 개념이 네가 접근이 안 되는 거야. 지표 가수가 개념이 나오면 이 문제 이거야. 아, 지표 가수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것도 중요한 힌트이기 때문에 특히 가수를 중심으로 잡는 것보다는 보통 지, 지표를 중심으로 잡는다, 알겠나? 지수가 요거면은 가수는 요게 될 거고, 지수가 요거면은 가수는 요게 될 거고, 저 지표가 요거면 가수는 요게 될 거고, 지표가 요거면 가수는 요게 될 거다라고 하면은 관계식이 나와 안 나와? 그래서 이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 거야. 요쯤 이해돼? 자, 그럼 이제 다 얘기해 줄게. 선생님 얘기하는 요점이 뭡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 네가 문제가 접근이 되는데 틀렸어. 그건 뭐냐면 네가 알고 있는 게 헷갈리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네가 알고 있는 거 다 찾아 뒤집어야 돼. 알겠나? 자, 근데 문제 작게 자체가 접근이 안 돼. 접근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문제 분석력이 딸려서 그런 거야. 풀이 과정 보면 이해되잖아. 봐봐, 문제가 있어. 풀이 과정 보면 이해돼. 맞지? 그럼 니도 알고 있다는 거야. 근데 왜 접근이 안 돼요? 어떻게 접근하는지 몰라서 그런 거지. 어떻게 접근하는지 모르는 이유가 뭐야? 지표 가수처럼 정수 소수처럼 뭐가, 뭐가 안 돼?
문제에서 주어진 조그마한 힌트, 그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야. 그래서 네가 어떤 식을 쓰다가 막혔다면 뭘 봐야 돼? 문제를 보고 내가 주어진 힌트는 다 사용했는지, 그 의미는 정확하게 들어왔는지 들어가야 돼. 이건, 이건 사용 잘해서 네가 알겠지? 근데 여기서 봐봐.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니는 물론 A 더하기 B가 지표 가수를 나눴지, 그지? 나눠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니는 그냥 계속 막 하잖아. 말로만 나눠놓고 실제 풀이 과정에서는 큰 의미가 없잖아. 지표도 가수든지 관계없이 막 푸는 거잖아. 그러니까 식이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당연히 안 나오지. 자, 그러면 지표와 가수에 대한 요즘에 대한 노하우를 얘기해주면 보통 지표를 중심으로 먼저 잡아봐. 알겠나? 가수를 중심으로 잡는다는 것은 또 가수 얘기 좀 있어. 보통 지표가 정수기 때문에 이렇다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이거 보면 에프엑스 빼기 n은 n 더하기 일 곱하기 지엑스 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 식이 스타트 딱 출발돼 안 돼? 거기서 출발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답 정의를 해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네가 요 접근 안 된 게 몇 개 있겠지, 그지? 한 문제 접근해서 나한테 와 가져와. 그러니까 접근한 걸 가져와. 알겠나? 그리고 선생님 난 얘기를 통해서 이걸 깨달았어요. 이걸 알았어요. 라고 얘기해야 돼. 이게 네가 자연스럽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맞을 수 있지. 이, 이게, 이게 돼야 돼. 알겠나? 어? 근데 이게 안 되고 있잖아. 모를 때마다 선생님한테 자꾸 묻잖아. 문과는 일 등급이 돼. 문과는 좀 괜찮아. 그래 되면. 그래도 뭐 문과는 그래도 뭐 엄청나게 잘하는 애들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이과는 아, 이래 되면 좀 만만치가 않아. 일 등급이라는 게. 알겠나? 보통 이과에서 한 이 등급, 삼 등급 나오면 문과 일 등급 나오거든. 그러니까 네가 이걸 못 맞추면 이과에서는 <coughs> 이 등급밖에 안 되는 거야. 일 등급 맞추려면 분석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해되겠습니까? 예, 됐습니다.